안녕하십니까. 자, 대박나는 천구백칠십팔 년 말띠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육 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똑같은 천구백칠십팔 년 말띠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태어난 날짜에 따라서 굉장히 대운이 좋아지는 사람도 있고요, 대운이 반대로 굉장히 안 좋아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올해는요, 굉장히 좋아지는 쪽과 대운이 안 좋아져서 조심해야 되는 쪽이 두 개의 부류를 지금 설명하는 개념을 좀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천구백칠십팔 년 말띠 중에서 대운이 굉장히 좋은 시기에 들어왔기 때문에 인생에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들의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똑같은 천구백칠십팔 년 말띠 여러분들이지만 태어난 날짜가 달라서 대운이 많이 안 좋은 쪽으로 가 있는 사람들, 인생에서 많은 손실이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예시를 들어줄 겁니다. 그래서 내가 굉장히 좋은 기회에 있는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확장하면서 물 들어왔을 때 노저라는 식으로 적극적 활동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대운이 안 좋은 사람들은 상당히 조심해야 될 구간이기 때문에 확장보다는 유지나 수축을 하기를 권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어서 보내는 겁니다. 자, 남자는요, 천구백칠십팔 년 양력 기준으로 사월 십칠일에서 오월 오일 이때 태어난 사람들이 대운이 좋은 사람들입니다. 여자분들은요, 칠십팔 년 칠월 팔일에서 팔월 오일 양력 기준입니다. 이때 태어나신 분들이 좋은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자, 먼저 남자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좋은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대운인 가운데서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되면 이 남자분들은 전반적으로 일이나 어떤 관계를 자신이 주도해야 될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이나 인간관계 등에서 내가 주도해야 일이 진행이 됩니다. 자칫 야 나는 좀 빠지고 다른 사람이 아랫사람이 하거나 뭐 친구가 하거나 지인이 내 일을 대신해 주면 어떨까? 이러면 일이 하나도 진행이 안 됩니다. 물론 진행은 되겠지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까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내가 빠지면 안 되고 전체적인 일을 내가 주도해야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일을 맡기거나 내가 빠지면 일이 진행되지 않거나 결과가 안 좋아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주도하고 지휘할 때 일은 순조롭게 풀리게 됩니다. 적극적으로 나서서 행동하고 전체를 지휘하고 끌고 나가십시오. 자신의 주장을 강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그대로 행동하십시오. 그게 여러분들한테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일간별로 기회를 얻는 포인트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걸 볼게요. 갑일간이나 을일간을 볼게요. 새로운 일거리가 생기고 거래처가 좀 늘어나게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서 수동적으로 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활동할 때 성과가 좋아집니다. 좀 나서십시오. 자, 병정 무기일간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분야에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내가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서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자신을 전문가로 만들기 위한 학습을 하거나 자격 획득에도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 이것들이 여러분들이 꿈꾸고 있는 노후에서 굉장히 중요한 교두보로 작용할 것이고 여러분들의 삶의 수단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경일간과 신일간을 보겠습니다. 보통 관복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취업이나 승진 기회가 많은 분들입니다. 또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경일간과 신일간 중에서요. 이때는요, 정부나 지방자치단체, 기업과 계약운이 좋기 때문에 납품계약이나 용역계약 등을 갖다가 체결하는 쪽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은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자, 임일간과 계일간을 보겠습니다. 이때는 투자와 유통 분야에서 기회를 잡기 좋습니다. 그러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자, 여자분들을 볼게요. 여자분들은요, 칠십팔 년도 칠월 팔일에서 팔월 오일 이 사이 태어나신 분들은요, 이천이십육 년에 적극적으로 활동해야 좋은 결과가 있는 분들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요, 적극적 행동이 필요하다는 것 생각하셔야 됩니다. 또 강하게 주장하고 생각한 대로 행동하고 밀어붙여야 된답니다. 이렇게 내가 강하게 주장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밀어붙이면 세상은 나에게 호의적으로 다가오고 내가 원하는 것을 내어주게 됩니다. 자, 경제활동뿐만 아니라요, 취미나 모임 등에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좋은 결과가 이어집니다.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기회와 정보를 얻게 됩니다. 또 감투복도 많으니까요. 특정 모임에서 뭐 회장이나 부회장이나 총무처럼 이런 간부의 역할도 거부하기 어렵게 됩니다. 자, 일간별 운세를 볼게요. 갑일간이나 을간은 그 창업기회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창업기회를 살려서 창업을 해도 좋다는 겁니다. 단 자기 사주에 맞는 창업 분야를 선택하는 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기존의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확대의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자, 병정 무기일간을 보겠습니다. 내 기술과 자격을 활용하는 것이 좋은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그냥 막연히 자본을 투자하는 것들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내 기술과 내 능력, 내 자격을 활용할 수 있는 분야에서 기회가 생긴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경일간과 신일간을 보겠습니다. 이때는 큰 조직과의 계약에 의해서 거래하거나 납품하거나 근로 등에서 기회가 생깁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요, 승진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임일간과 계일간 볼게요. 주식이나 채권, 이런 코인 등에서 투자도 권할 만한데 이런 말은 참 드리기가 제일 조심스럽습니다. 자, 투자해서 이익 나는 분들은요, 당연히 충분한 학습이 되어 있어야 되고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주식, 채권, 코인 등을 권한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또 이런 분야 아니라면 유통사업이라든가 유튜브나 광고 등의 분야에서 좋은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대박나는 천구백칠십팔 년 말띠를 주제로 해서 이천이십육 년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